통해서, 이 뱃사람들을 통해서 정말 요나라는 사람의 목숨을 살리기 위해서 열심히 노를 저었던 이 사람을 통해서 요나는 아직 니느웨 가지 않았지만은 이방인들도 정말 저렇게 한 생명을 귀하게 여기는구나 하는 것을 조금씩 조금씩 배워가기 시작합니다. 스스로 의롭다 여기고 다른 사람들을 쉽게 정죄하고 또 이방인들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을 당연하게 여겼던 이 요나, 그리고 당시에 이 말씀을 읽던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주시는 그런 말씀이에요. 이게 지금 니느웨 사람들이나 다른 나라 이방인들을 향한 말씀이 아니고 바로 그러한 요나를 향해서, 이스라엘 사람들을 향해서 주시는 그런 깨달음, 깨우침입니다. 첫 번째 이 교육은 바로 선한 사마리아인 사람, 전혀 뜻밖의 사람들이 오히려 하나님의 뜻 가운데서 이웃을 향한 사랑을 행하는 그런 생명의 소중함을 보이는 그런 거를 하나님이 알려주시는 거예요. 두 번째, 이제 물속에서 요나가 생명의 소중함을 배웁니다. 이 물고기 배 안에서 배우는, 배 안에서 이루어지는 교육입니다. 물에 빠져가지고 죽음 일보 직전에 와 있을 때에 그 상황을 요나가 기도를 통해서 표현합니다. 우리 아이들은 그 아이들만의 이해가 있습니다. 어른들은 또 다르게 이걸 봐야 됩니다. 파도와 큰 물결이 덮치고 물이 두르기를 영원까지 하였으며 깊음이 나를 에워쌌고 바다 풀이 머리를 휘감았습니다. 나는 땅속 맷뿌리까지 내려갔습니다. 땅이 빗장을 질러서 나를 영영 가두어 놓으려 했습니다. 다른 말로 하면 내가 이제 죽는 거예요. 그런 죽음의 문턱에까지 와 있는 겁니다. 너무나 고통스러웠기 때문에 요나가 그 죽음의 문 앞에서 말하기를 스올 한가운데서 나를 살려달라 이렇게 외쳤다고 그랬어요. 하나님께서 그 외침을 들으시고 구덩이 속에서 요나의 생명을 건져 주십니다. 그의 목숨이 힘없이 꺼져갈 때에 주님을 기억하였더니 그의 기도가 주께 또 주님의 성전에 이르렀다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감사의 노래를 부르며 희생 제물을 바치겠습니다. 지금으로 말하면 예배입니다. 예배를 열심히 드리겠습니다. 감사의 예배를 드리겠습니다. 서운한 것은 무엇이든 지키겠습니다. 요나가 이리 가라는 요나가 이리 이쪽으로 가야 되는 요나가 이리 갔어요. 니느웨로 가야 되는데 다시스로 갔습니다. 이런 요나가 이제는 서운한 모든 걸 다 제가 지키겠습니다. 하나님의 뜻 가운데 살겠습니다. 예배와 함께 삶이 달라집니다.
그리고 구원은 오직 주님에게서만 옵니다 하면서 이제 하나님 중심으로 하나님 바라보는 그런 삶으로 살겠습니다 하고 요나가 그런 다짐하는 감사의 기도를 드립니다. 뱃속에서의 기도지만은 사실 배에서 나온 사람이 그 모든 경험을 마친 이후에 한 기도와 같이 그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그리고 주님께서 이 요나를 고기의 뱃속에서 이렇게 나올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십니다. 이 고기의 뱃속이라는 그 상황이 사실은 우리 사람들 누구에게나 있을 수 있습니다. 없으면 좋겠지만은 그런 상황들 가운데 있을 수가 있는 거예요. 물고기의 뱃속같이 삶과 죽음의 문턱을 넘나드는 그런 경험들, 너무나 고통스럽고 너무나 힘든 경험들이, 그런 고난의 순간들이 우리에게 찾아옵니다. 그런 순간 속에서도 하나님 바라보는 가운데, 주님을 기억하는 가운데 열심히 외치고 부르짖었더니 하나님께서 그 구덩이에서 건져 주셨습니다. 그런 체험을 통해서 요나가 배운 것은 사람이 나라는 이 한 사람 한 사람이 죽고 사는 것이 이렇게 큰 일인데, 이렇게 정말 이 생명이 귀한데, 그 니느웨 사람들 그냥 하나님께서 심판하실 거 그걸 당연히 여기고 이방이니까 당연히 여기고 그거 아니구나 하는 걸 깨닫는 거예요. 사람 생명은 다 귀하구나. 어디 쓰나미가 있고 카트리나 있고 그러면 거기에 이방 믿지 않는 사람들이 있고 누가 있어가지고 다 하나님께서 심판하신 것이다, 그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 거 절대 아닙니다. 하나님은 생명을 소중하게 여기시는 분이에요. 그런 걸 깨닫는 겁니다. 얍복강에서 야곱이 하나님과 씨름해서 이긴 다음에 그 야곱의 이름이 이스라엘로 변한 것 같이 이제 요나의 삶이 변했어요. 완전히 다른 사람으로 변화가 됩니다. 그래서 삶과 죽음의 갈림길에서 열심히 기도하는 가운데 정말 그런 하나님의 교육을 통해서 요나가 새로운 생명으로 새로운 사람으로 거듭나게 됩니다. 그래서 그동안에 요나 거꾸로 하면 나요입니다. 나요. 그렇죠? 나 중심으로 나요 나요 하고 살던 사람이 이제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가게 됩니다. 그래서 이 생명의 소중함을 깨닫게 된 요나인데, 요나를 통해서도 사람이 얼마나 부족한가, 약한가를 또 보여줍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홍해를 건넌 다음에 그 놀라운 홍해가 갈라진 기적을 통해서 정말 죽을 수밖에 없는 사람들이 살았습니다. 그런데 그 이후에 광야 체험을 통해서 광야의 어려움들이 다가오고 환경이 달라지고 그럴 때마다 하나님께 불평을 하고 하나님의 능력을 믿지 못하고 기도하지 못하고 막 그렇게 반복을 합니다. 자꾸 잊어버려요. 요나가 똑같습니다. 이제 니느웨로 간 요나가 목숨 걸고 이 니느웨 멸망을 예언을 했어요. 그런데 예상 밖의 일이 일어났습니다. 깜짝 놀랄 일이 일어났어요. 니느웨 백성들이 요나의 말을 듣고 회개를 한 거예요. 정말로 우리가 잘못했구나. 요나의 말을 믿고 금식하고 굵은 베옷을 입고 회개를 했습니다. 나쁜 길에서 돌이키고 폭력을 그치고 하나님께 심판을 거둬달라고 막 울부짖습니다. 그것을 보신 하나님께서 결국은 심판의 뜻을 거두시고 재앙을 내리지 않기로 하셨습니다. 이런 하나님의 결정을 그동안의 이방인 뱃사람들을 통해서 물고기 체험을 통해서 생명의 소중함을 배웠던 요나는 지금도 그걸 깨닫지 못하고 그러한 하나님의 결정을 못마땅하게 생각했습니다. 막 화를 내고 따져 물었습니다. 자기가 다시스로 도망간 이유도 사실은 하나님의 사랑과 자비하심을 미리 알았기 때문이다 라고 말해요. 왜냐하면 예언자가 심판을 예언했는데 만약에 하나님께서 그 심판을 돌이키시고 다른 일이 생기면 사람들은 그 예언자를 거짓 예언자라고 부릅니다. 그러니까 옛날에 그랬어요. 그런 사람들의 어떤 사람들이 그렇게 얘기하고 거짓 예언자로 몰릴까봐 요나가 다른 데로 도망갔다고 얘기를 합니다. 원래 그랬는지는 몰라요. 근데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막 그렇게 항변을 하고 차라리 자기의 목숨을 거두어달라 그러는 거예요. 어떻게 살려주신 목숨인데 그걸 거두어달라 그럽니다. 그렇게 하나님께 따져 묻던 요나를 하나님이 책망을 하시고, 그리고 이제 요나에게 세 번째, 첫 번째 뱃사람 이방인들을 통한 교육, 물고기 뱃속을 통한 교육, 세 번째로 박넝쿨을 통한 또 새로운 교육을 또 시키십니다. 요나가 이제 니느웨 성이 어떻게 되나 보자. 정말로 하나님께서 처음 말씀하신 대로 다 무너지는가, 아니면 이제 뜻을 돌이키셨으니까 그대로 남아있는가 보자 해가지고 그 성읍 동측에 초막을 치고 앉아 있습니다.